안녕하세요. 힐링마을입니다. 요즘 꿀 한 병 사려고 해도 천연꿀, 야생꿀, 사양꿀 등 종류가 너무 많죠. 라벨엔 전부 천연꿀이라고 써 있는데 먹어보면 이게 진짜 맞나 싶은 분들 많으실 거예요. 오늘은 진짜 꿀과 가짜 꿀을 구분하는 확실한 방법 7가지, 그리고 전문가들이 사용하는 탄소동위원소 검사까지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천연꿀 대 사양꿀 기본 개념. 꿀은 모두 벌이 만든다고 해서 다 같은 꿀이 아닙니다. 천연꿀, 벌이 자연의 꽃꿀, 화밀을 채집해 만든 꿀. 꽃의 향, 효소, 미네랄, 항산화 물질이 풍부. 면역력, 피로회복, 위점막 보호 효과가 큽니다. 사양꿀, 꿀벌에게 설탕물, 전분 시럽을 먹여 인위적으로 생산한 꿀. 단맛은 강하지만 영양성분이 거의 없습니다. 즉, 꿀의 출처가 자연이냐 사람이냐가 핵심입니다. 향과 맛으로 구별하기. 꿀의 향과 맛에는 자연의 힌트가 숨어 있습니다. 천연꿀, 꽃 종류에 따라 향이 다르고 단맛 뒤에 은은한 쌉싸름함. 사양꿀, 향이 거의 없고 단맛만 강하게 남습니다. 진짜 꿀은 향이 다층적이고 혀끝에 여운이 남습니다. 점도와 흐름. 꿀을 숟가락으로 떨어뜨려 보세요. 천연꿀, 천천히 실처럼 이어지다가 딸깍하고 끊깁니다. 사양꿀, 물처럼 툭툭 떨어지고 점도가 일정하지 않습니다. 진짜 꿀은 끈적하지만 매끄럽게 흐르는 특징이 있습니다. 냉장 보관 테스트. 꿀을 냉장고에 24시간 넣어보세요. 천연꿀 하얗게 굳거나 층이 생기는데 이건 자연스러운 결정화 현상이에요. 사양꿀 거의 굳지 않거나 끈적한 젤 형태로만 변합니다. 꿀이 굳는다고 가짜가 아닙니다. 오히려 진짜 꿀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불에 태우는 실험. 숟가락에 꿀 한 방울을 올려 가열해보세요. 천연꿀, 거품이 적고 천천히 갈색으로 변합니다. 사양꿀, 금방 타고 설탕 타는 냄새가 납니다. 진짜 꿀은 태워도 냄새가 달콤한 카라멜 향에 가깝습니다. 물에 섞는 실험. 찬물에 꿀 한 숟가락을 넣어보세요. 천연꿀, 바닥으로 가라앉으며 선명한 줄기가 생깁니다. 사양꿀, 금방 퍼지고 탁해집니다. 물 위에 퍼지면 가짜, 가라앉으면 진짜입니다. 과학적 구별법 탄소동위원소 검사. 이제부터는 전문가들이 꿀의 진위를 판별할 때 사용하는 과학적 방법입니다. 꿀은 기본적으로 식물의 광합성 과정에서 만들어진 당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식물의 종류에 따라 탄소의 동위원소 비율이 다릅니다. 원리. 꽃꿀, 자연꿀은 C3식물, 꽃, 나무에서 만들어져 탄소동위원소 비율이 낮습니다. 설탕, 사양꿀 원료는 C4식물, 사탕수수, 옥수수에서 만들어져 탄소동위원소 비율이 높습니다.
따라서 꿀을 분석했을 때 C4 식물의 비율이 높게 나오면 사양꿀, C3 비율이 정상 범위면 천연꿀로 판정됩니다. 쉽게 말해 꿀 속의 탄소의 DNA로 진짜 가짜를 가려내는 검사입니다. 천연꿀 표시 인증을 받을 때 반드시 거칩니다. 즉, 탄소동위원소 검사 인증 마크가 있으면 믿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천연꿀의 건강 효과. 1. 면역력 강화, 항산화, 항균 물질이 풍부. 2. 피로회복, 빠른 에너지 공급. 3. 인후통 완화, 염증 진정 효과. 4. 위점막 보호, 위산 역류 완화. 5. 항노화, 세포 산화 스트레스 억제. 주의사항. 1세 미만 영아 금지, 보툴리누스균 위험. 당뇨 환자 하루 1티스푼 이하. 가열 금지, 효소 파괴. 금속 숟가락 금지, 산화로 맛 변질. 시니어 Q&A. 꿀이 굳었는데 상한 건가요? 아닙니다. 천연꿀은 당 성분 결정으로 굳습니다. 천연꿀은 왜 향이 다 다르죠? 꽃 종류에 따라 향과 맛이 다릅니다. 아카시아 꿀, 밤꿀, 자파꿀이 대표적이에요. 탄소동위원소 무엇을 확인해야 하나요? 마이너스 23.5%라면 믿고 드셔도 됩니다. 꿀이 너무 싸면 무조건 가짜인가요? 아닙니다. 다만 시중가보다 과도하게 싼 꿀은 사양꿀 가능성이 높습니다. 진짜 꿀은 단순히 달다가 아니라 자연이 오랜 시간 빚어낸 약입니다. 사양꿀은 잠깐의 단맛을 주지만 천연꿀은 몸의 면역과 회복력을 지켜줍니다. 꿀을 고를 땐 색보다 향을, 가격보다 정직한 생산자와 인증마크, 탄소동위원소 검사 확인을 보세요. 자연의 달콤함은 한 스푼이면 충분합니다.